반갑습니다. 그 미리 말씀했는데 저희들이 무엇 때문에 오신지는 알 분도 계시고 모르신 분도 계시고 지금도 왜 왔는지 저 말씀드리겠습니다. 저희들은 아시죠? 그 지난번에 그 우리 비대위원 세 분의 불출마 출마 재고를 간곡히 요청했었습니다. 일주일 전에. 그 다음에 이제 또 그렇게 요청했던 의원들의 모임입니다. 오늘 에, 그 결과 중에 하나를 가지고 오늘 여러분께, 국민 여러분께 보고 드리겠습니다. 정세균 전 대표의 구당 결단을 환영한다. 정세균 전 대표가 오늘 고뇌 찬 전당대회 불출마를 선언하였다. 오늘의 결단은 변화와 혁신을 요구하는 모든 국민들의 바람에 대한 응답으로 새 정치 민주연합의 미래를 위해 자신을 버리고 당을 먼저 생각하는 선당 후사와 구당 구국 정신에 의해 의한 결정이었던 점에서 높이 평가하고 경의를 표하는 바이다. 정세균 전 대표는 새 정치국민회의부터 정치를 시작해서 이십여 년간 우리 당을 위해 헌신하고 당을 지켜온 우리 당의 대표적 지도자이다. 이천오 년 열린우리당 당의장, 이천칠 년 열린우리당 당의장, 이천팔 년 민주당 대표 등을 역임하면서 당이 위기에 처해 있을 때마다 항상 앞장서서 당을 추스리고 이끌어 오셨던 분이다. 우리는 이번 정세균 전 대표의 불출마는 단순한 부, 불출마 그 자체를 넘어 새정치민주연합의 개, 민주연합이 계파를 초월한 당의 화합과 적폐를 혁파하는 변화와 혁신이 필요함을 보여준 것이며 우리 당의 미래에 대한 고뇌 찬 결단이었음을 잘 알고 있다. 이제 우리 당이 정세균 전 대표의 결단과 희생에 대해 화답해야 할 차례이다. 정 전 대표의 선언이 분열과 갈등을 넘어 화합과 소통으로 계파와 파벌을 넘어 변화와 혁신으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모두가 노력해야 한다. 전당대회를 감동과 혁신의 장으로 만들고 잃어버린 국민들의 지지를 되돌려 이천십칠 년 정권 교체의 출발점이 되기 위한 첫걸음은 이제 시작되었다. 이번 전당대회를 준비하는 모든 분들도 선당 후사와 구당 정신으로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는가를 깊이 고민하고 결단하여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. 이천십사 년 십이월 이십육일 예, 이상입니다. 자, 의원님 나가서 예, 특별히 여기 없으면 밖에 나가서 저 기자회견 답변하겠습니다.